안녕하세요. 꿈을 찾는 기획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습관을 만드는 신상품 개발 모델 훅이라는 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책에서는 습관을 의식적인 사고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일어나는 행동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렇다면 사용자에게 습관을 들일 수 있는 아이템을 판매하게 되면 많은 부를 쌓을 수 있겠죠. 이렇게 사용자의 열망을 채워줄 수 있는 습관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계기가 행동이 되어 가변적 보상을 받게 되고 판매자의 투자로부터 새로운 계기를 만들게 됩니다. 이 네 가지가 반복되면 습관이 완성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네 가지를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먼저 행동의 작동장치인 계기. 계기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다음에 할 행동을 분명하게 제시하는 외부 계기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감정인 내부 계기가 있죠. 쉽게 이야기하자면 피씨방 입구에 게임하는 모습을 그려놓으면 사용자가 다음 할 행동을 상상하게 만드는 외부 계기가 완성됩니다. 반면 불안, 공포, 즐거움, 행복 등 자신의 감정이 일어날 때 그들의 기억 속에 학습된 연결고리 형태로 입력되는 계기가 내부 계기입니다. 계기만 있다면 사람들은 움직이지 않겠죠. 사람들을 움직이게 만드는 행동. 사람이 행동을 하기 위해선 귀찮음을 물리쳐야 합니다. 그런 이유로 우리는 사용자에게 정신적, 육체적으로 요구하는 게 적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사용자가 행동을 하고자 하는 열망과 바람직한 결과를 약속해서 충분한 동기를 심어줍니다. 의도된 행동을 완수할 수 있는 능력에 확신을 주고 행동이 일어날 수 있게 해주는 계기를 앞세우면 비로소 사용자들이 그대들의 뜻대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움직였으면 기대에 부응해줘야겠죠. 사람은 보상 자체도 좋아하지만 보상에 대한 열망을 완화시키고자 하는 욕구도 있습니다. 이는 종족 보존에 관한 욕구도 있고 사냥, 수렵 등 물리적 목표를 확보해야 할 필요성으로부터 오는 욕구도 있습니다. 추가로 개인적인 만족을 위한 자아로부터 오는 욕구도 있죠. 우리는 사용자의 욕구를 충족하면서 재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계기가 있어야 합니다.
훅 모델의 마지막 네 번째는 투자입니다. 사용자의 뇌 속에 연결고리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해당 상품에 대한 판매자의 투자가 일어나야 합니다. 즉각적인 만족인 행동에 맞는 합리적인 가변적 보상 단계 이후 판매자와 사용자가 화답할 준비를 갖추었을 때 훅 사이클을 처음부터 다시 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죠. 이게 바로 습관을 만드는 훅 모델입니다. 자, 그럼 훅 모델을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습관을 만들기 전에 되짚어 봐야 할 항목이 있습니다. 사용자들을 유혹하기 전에 서비스를 찾게 만드는 계기를 생각해보고 나의 상품으로 인해 사용자의 고통을 줄여줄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그들에게는 단순하고 용이한 상품으로 다가가고 만족할 만한 보상을 보여줘야 합니다. 또한 사용자들의 노력을 되짚어보고 다음을 준비해야 하죠. 이 모든 준비가 겹겹이 쌓였다면 되돌아봐야 합니다. 습관을 만드는 것은 중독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윤리를 생각해 봐야 하죠. 무작정 습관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되짚어 봅시다. 책에서는 네 가지의 사람으로 분류를 하던데요. 먼저 조력자는 자신이 개발한 상품을 직접 쓰고 사용자들의 생활도 개선시켜 줄 거라고 믿어요. 그렇지만 장사꾼은 자신이 개발한 상품을 쓰진 않고 개선만 될 것이다 라고 믿어요. 그리고 오락가는 자신이 개발한 상품을 직접 쓰진 않지만 개선이 될 거라고 믿어요. 제일 나쁜 마약상은 자신이 직접 쓰지도 않고 개선을 시켜줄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저와 그대들은 조력자 같은 생각을 하며 훅 모델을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책에서는 제가 이야기한 부분 외에도 현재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신상품을 기획 중인 분이라면 누구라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꿈을 찾은 기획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